SCH-M470의 동영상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양한 기능과 HSUPA 기술을 적용해 다른 스마트폰 제품과 차별화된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SCH-M470은 본체의 실버 컬러를 사용해 차분하고 이지적인 느낌이 듭니다. LCD는 터치 방식으로 기능이 많은 스마트폰 화면을 직접 터치하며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상단에 서브 카메라와 통화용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으며 LCD 아래 네방향 버튼과 전화, 연락처, 메뉴, 영상통화, 통화, 취소, 종료 버튼으로 구성되어 슬라이드를 열지 않아도 대부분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은 작은 사각형 모양의 전원 버튼과 볼륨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오른쪽 면은 상단부터 액세서리 고리와 카메라 바로가기 버튼, 이어폰 연결 및 충전용 커넥터가 있으며 휴대폰 본체와 어울려 튀지 않고 깔끔하게 어울립니다. 키패드 부분은 시작, 메시지, OK 버튼이 포함된 3x5 형식으로 깔끔하며 감각적입니다. 하단에는 리셋 홀과 통화용 마이크가 있습니다. 뒷면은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고 슬라이드를 올렸을 때 200만 화소 카메라와 셀프 촬영용 거울이 나타나며 배터리 덮개를 열면 셀타입 배터리와 외장 메모리 슬롯, 유심카드 슬롯이 보입니다. 이상으로 SCH-M470의 동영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